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제이엔텍의 김지택 대표라고 합니다. 제이엔텍은 3D 설계에서부터 시제품 제작, 더 나아가서 양산에 이르기까지 제조산업 전반에 필요한 3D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자동차, 전기, 전자, 우주항공, 의료산업 분야에 이르기까지 제조산업 전반에 3D 프린터, 3D 스캐너, 그리고 관련된 역설계 서비스 및 시제품 제작 서비스를 전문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이엔텍은 미국 마크포지드사의 국내 공식 파트너로서 마크포지드의 CFRP 3D 프린터의 국내 보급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마크포지드사의 carbon fiber 3D 프린터입니다. 마크포지드의 3D 프린터는 실제로 Continuous Fiber Reinforcement라고 하는 장섬유 carbon fiber를 direct로 적층 제조 기술에 적용한 기술입니다. 기존 시장에 나와 있는 나일론 혹은 ABS와 카본 알갱이를 섞어서 만든 단섬유 carbon fiber가 아니라 장섬유 carbon fiber를 직접 printing에 응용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경량 고강도 파트를 만드는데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거 외에도 실제로 필라멘트 구조의 프린터 중에는 가장 높은 표면 조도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높은 표면 조도를 가지고 있어서 시제품뿐만이 아니라 실사용 파트에도 그 사용 범위가 점차 넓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장비는 X7이라고 하는 장비고요. 방금 보셨던 데스크탑 시리즈보다 적층 사이즈가 2배 정도 큰 거 외에 실제 사용할 수 있는 소재가 기존 데스크탑에서 쓰던 모든 소재뿐만 아니라 제전 소재인 오닉스 ESD, 그다음에 난연 소재인 오닉스 FR까지 사용할 수 있는 산업용 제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드론 사이즈의 크기도 한 번에 출력을 할 수 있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다음 분기에 출시가 되는 마크포지드의 FX20이라고 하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기존의 carbon fiber 뿐만이 아니고 울템 소재를 사용할 수 있는 장비고, 적층 사이즈는 500에 400에 400 정도까지 사용할 수 있는 대형 사이즈의 프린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크포지드의 장점인 carbon fiber를 reinforce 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울템 소재의 carbon fiber가 reinforce 되는 아주 강력한 성능의 파트를 제작할 수 있는 장비라고 소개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제품은 마크포지드의 메탈X라고 하는 메탈 3D 프린터입니다. 기존의 메탈 파우더를 레이저로 소결하는 방식이 아닌 이 또한 필라멘트 방식의 메탈 3D 프린터라고 할 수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필라멘트 타입으로 적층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필라멘트 타입의 플라스틱 프린터처럼 이와 같이 적층이 돼서 파트가 나오게 됩니다. 이 파트를 소결과 debinding 과정을 거치면 이와 같이 금속만 남게 되는 독특한 방식의 금속 3D 프린터라고 할 수 있고요. 일반 메탈 프린터보다 굉장히 설비가 심플하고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